아이패드 8세대 20만원대로 가성비 태블릿 맞을까요? 지금 사도 괜찮은지 솔직하게 파헤쳐 볼게요. 아이패드 8세대는 애플 가성비 태블릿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죠. A12 바이오닉 칩 덕분에 성능도 괜찮고 iPadOS 기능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특히 학생이나 간단한 작업용으로 딱 좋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감상, 필기, 간단한 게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요. 최신 아이패드보다 디스플레이나 카메라 성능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저렴한 가격에 애플 생태계 장점을 누릴 수 있다는 게 매력이죠. 20만원대 가성비 태블릿, 유튜브, 넷플릭스 머신으로도 충분하고 굿노트 필기 조합도 최고니까 아이패드 8세대의 장단점을 꼼꼼히 알아보고 나에게 딱 맞는 태블릿인지 판단해보세요. 리뷰. 아이패드 8세대 중고로 저렴하게 샀는데 완전 특템. 상태도 깨끗하고 웹서핑, 문서 작업에 충분해요. 화면 밝기나 베젤은 살짝 아쉽지만 가격 생각하면 대만족. 부모님 선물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네요. 유튜브 시청에 딱이고 어르신들도 쓰기 편하다고. 저장 공간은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가성비는 최고.